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고 킴입니다. 네, 여러분, 자, 오늘은 어떤 강좌를 알려드릴 거냐, 미드필더가 공을 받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움직임, 이 움직임을 해줘야지 본인이 볼을 받을 때 좀 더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꿀팁 두 가지, 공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가시죠. Let's get it! 자, 여러분, 일단은 티아고 킴이 또 미드필더 출신 아닙니까? 자, 미드필더가 사이드에서 오는 볼을 받을 때 또는 전환이 될 때 또는 빌드업을 할 때 그냥 일자로 가게 되면은 볼 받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이 공을 수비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사이드에 있는 우리 팀 만우 형한테 볼을 주고 다시 받으려는 상황입니다. 스윙 빌드업을 할 때 왔다 갔다 빌드업을 합니다. 근데 상대방 수비수가 압박을 하려고 조금 조금씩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 수비수랑 이렇게 간격이 붙어 있으면은 다시 볼 받을 때 수비수의 간격이 좁으니까 뺏길 확률이 높아지죠. 일단 잘못된 예를 먼저 말해드릴게요. 자, 수비가 여기 있는데, 자, 만우 형한테 볼을 줘요. 줬죠? 받으러 갈 때 일단은 일자, 공을 보면서 몸을 일자로 가는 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사람과 동일선상으로 가는 것도 안 된다. 이렇게 가게 되면은 공간이 좁으니까 수비가 바로 압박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몸의 쉐입부터. 첫 번째는 미드필더는 사실상 스프린트를 뛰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이나 백 스텝을 정말 많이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볼을 주고 받으러 갈 때 어느 정도 도달을 했으면 수비수가 보여. 그럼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쉐입을 약간 45도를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를 보더라도 수비수가 보여요. 저기를 보더라도 수비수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그래서 몸을 약간 이렇게 열면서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공을 받으러 가더라. 자, 방금 그리고 캐치하셨나요?
수비랑 멀어졌어요.
그렇죠. 아, 역시 모범수는 이 우리 팀보다는 각도상 살짝 아래쪽에서 받아야지 수비수랑 멀게 잡아놓으면 자기 본인이 더 볼차기가 편한 겁니다. 요게 꿀팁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도달해서 에이! 이렇게 보셨죠, 여러분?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왜 또 이렇게 해야 되느냐? 몸을 반 정도 열면은 전환을 하기 위한 컨트롤을 하기가 쉬워져요. 일자로 가다가 공을 전환시킨다고 몸을 트는 순간 트는 도중에도 템포를 잡아먹어요, 여러분. 미리 열어놓는 겁니다. 공이 오면 잡아놓으면 일단 열리잖아요. 오른쪽 왼쪽을 다 볼 수 있다. 오케이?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선수 시절 때 제가 또 좋아하는 선수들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성용 선수 항상 언급을 하는데, 옛날에 바르셀로나 사비, 이니에스타 이런 선수들이 그 좁은 공간에서 티키타카를 할 때 요 움직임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티키타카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딱 잡았을 때 공간이 없고 막힐 때가 있어요. 사방이 수비고 이거를 줬을 때 얘가 압박이 당할 거라는 생각 때문에 안 줍니다. 근데 저는 티아고킴 아닙니다. 이걸 보고 배웠어요.
줘도 돼요. 대신에 주고 나서 2차 움직임으로 미드필더 움직임을 해주면 다음 단계가 풀립니다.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주고 헤이 간다 리턴 리턴, 이 짧은 공간에서만 계속 리턴을 주고 받는 거예요. 여기 옆에 사방에 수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프라인 밑에 지역에서 이런 빌드업을 하다가 존 패스가 들어갈 때는 사실상 뒤가 오히려 안전해요. 굳이 주고 전진적인 움직임을 하는 게 아니라 후진적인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제자리에서 헤이 리턴, 요게 아니라 요건 나쁜 예입니다. 자, 헤이 리턴, 이런 식으로 좁은 공간에서 주고 내가 2차 움직임 주고 앞 전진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헤이 리턴, 후진적인 움직임으로 다음 동작을 이어나간다. 근데 여기서 아 이거 뭐야, 이거 별거 아니잖아, 이거 다 나도 하는데 근데 왜 안 할까요? <laughs> 근데 내 이 움직임에서 내가 다시 받는 것만을 위함의 움직임이 절대 아닙니다. 왜? 제가 뒤로 물러서면서 공간이 생기면 우리 팀이 굳이 리턴이 아니더라도 이 공간으로 컨트롤을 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좁을 때는 봐봐요 여러분, 에이 에이 나도 간다 이러면 겹쳐. 뭔 말인지 아시겠죠? 겹쳐요. 우리 팀한테도 옵션을 주는 거예요. 리턴 또는 공간으로의 컨트롤을 위해서 또는 드리블을 위해서. 자, 에이 바로 이렇게 갖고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에이 바로 에이. 그렇죠. 이거야, 이거야. 이게 축구입니다. 자, 여러분, 굳이 미드필더가 전진적인 움직임만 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후진적인 움직임으로써 우리 팀과 또 내가 볼 받을 때 편함을 줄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주는 게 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미드필더가 볼을 받을 때 조용히 하세요! 기본적인 움직임이지만 요 팁 하나, 요 각도 하나에 따라서 본인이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꿀팁 두 가지를 배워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스윙 빌드업을 할 때 일자로 가지 말고 몸을 45도 정도 열어주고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보면서 상대방과 멀어지면서 볼을 받아라. 두 번째, 꼭 미드필더가 공격적으로만 하려고 전진적인 움직임을 하기보다는 후진적인 움직임으로 우리 팀과 제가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어라. 오늘의 핵심은 결국엔 공간을 만들어라, 각도를 만들어 주라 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미드필더 움직임과 볼 받을 때, 리시브를 할 때 꿀팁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또 배우고 싶으신 강좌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티아고킴 바로 let's get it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깔끔하게 강좌 마치고 티아고킴은 퇴근!